안녕하세요. 고찬세 PD입니다. 오늘은 최근 제가 웹진에 기고한 글에 대해서 글을 가지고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해요. 이 글이 조금 내용이 좀 길어서 여러 번에 나눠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글 제목을 이제 디지털 속 사람이라고 되어 있고, 그다음에 이제 부제 비슷하게 meta human creative virtual human 집중 분석 및 전망 이렇게 이제 하는데, 사실은 제가 제목으로 준 거에는 meta human creative라는 말은 빠져 있었거든요. 근데 아마 이거 편집하는 분이 이게 들어가는 게 왜냐면, 사실은 이 글이 이제 웹진 중에 어디 이제 웹진이냐면 한국전파진흥협회에서 이제 주관을 하는 그런 웹진인데, 1인 미디어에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1인 방송하거나 이렇게 하는 1인 미디어 그쪽 산업 동향에 대한 웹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마 저한테 이거를 의뢰한 분도 주로 1인 크리에이터 관련해서 이제 유튜브에 이게 버추얼 캐릭터 가지고 이제 1인 방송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얘기들이 뭔가 앞으로 그런 버추얼 캐릭터를 가지고 1인 미디어를 하는 것의 미래라든지 그런 거에 대한 얘기가 좀 포함되어 있었으면 하셨던 것 같고, 실제로 제가 이제 기고한 글에 보면 그런 내용들이 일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사실 디지털 속 사람이라는 얘기를 듣고 그다음에 버추얼 휴먼에 대해서 글을 좀 써야겠다고 이제 제가 결정을 했을 때, 단순히 1인 미디어에 관련된 버추얼 캐릭터에 대한 글보단 그 버추얼 휴먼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그 과거 역사를 가지고 발전해 왔고, 그게 미래에는 이렇게 될 것 같다. 그리고 이 버추얼 휴먼이라고 하는 게 요즘 얘기가 많이 되고 있는 메타버스라고 하는 거하고 어떤 연관 관계를 가지고 있고, 그게 앞으로 어떻게 발전해 나갈 것 같다라는 얘기를 이제 여기서 좀 해보려고 했습니다. 사실 이제 최근 메타버스에 대해서는 이게 소위 이제 유행어처럼까지 되면서 굉장히 얘기가 많이 되고 있고, 실제로 이제 메타버스하고 관련돼 있다고 하는 얘기를 하면 그 회사의 가치가 굉장히 더 높은 것처럼, 그리고 미래에 성장 가능성이 있는 회사인 것처럼 얘기가 되고 하고 있어서 실제로 거품이 논란이 사실 있기도 한데, 저는 사실 메타버스라고 하는 거는 미래에 저희가 가게 될 방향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당장 뭐 1, 2년 안에 메타버스가 어떤 돈을 번다든지 어떤 매출을 늘려준다든지, 그런 기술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더 긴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그렇다고 해서 뭐 10년 이후에 뭐 그런 세계가 나타난다 뭐 이런 정도 먼 미래를 보는 건 아니지만, 메타버스라고 하는 게 우리가 앞으로 가게 되는 미래인 거에 대해서는 사실은 저는 그 확신을 사실은 하고 있어요. 일종의. 근데 당장 1, 2년 안에 메타버스가 어떤 매출이라든지 수익에 관련된 거에 도움을 줄 수 있는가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솔직히 물음표입니다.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약간 시간이 걸릴 것 같고, 근데 메타버스 얘기를 좀 하다가 많은 분들이 너무 메타버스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되니까 약간 제가 갖고 있는 또 청개구리 기질이 조금 발휘돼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메타버스 얘기를 하는데 또 똑같은 얘기를, 제가 이제 이미 메타버스 관련된 글도 많이 썼고 그다음에 영상도 이제 많이 만들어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또 메타버스 얘기를 매번 하고 똑같은 얘기를 하는, 그러니까 제가 일단 좀 재미없으니까, 저는 제가 재미있어야 뭔가 이렇게 의욕을 갖고 일하는 좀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이 메타버스에 관련된 거에서 아직 사람들이 그렇게까지 관심을 좀 두고 있지 않은 것 같은데, 저는 오히려 메타버스 자체보다 조금 더 빠르게 시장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뭔가 좀 더 가까운 미래에 의미 있는 그런 결과물이 나올 수도 있을 거라고 보여지는 버추얼 휴먼에 대해서 이제 최근 관심을 갖고 자꾸 얘기를 좀 하고 있고요. 그게 왜냐면 메타버스는 조금 이렇게, 만약에 이건 뭐 제 예측인데, 제 예측으로는 이렇게 뭐 올해 뭐 막 메타버스에 관련된 얘기가 나오다가 그게 실질적으로 어떤 수익이라든지 결과물로 받쳐주지 못하게 되면 저는 실망을 많이 하실 가능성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메타버스에 대한 얘기라든지 메타버스 관련돼 있다고 하는 기업이나 이런 데가 주춤하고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는데, 그 뒤에 뭔가 그거를 이렇게 뒷받침해 줄 만하고 이제 매출이라든지 결과물을 가지고 뭘 해줄 수 있고, 우리가 눈으로도 이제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결과물이 가까운 미래에 나올 수 있는 것이 저는 메타버스의 중요 개념 중에 하나인 아바타가 조금 뭔가 이 산업적으로나 이런 쪽으로 조금 더 개발이 된 형태라고 표현해야 되나? 그러니까 버추얼 휴먼이 사람들한테 더 직접적으로 메타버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결과물로 설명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버추얼 휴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이제 이 글을 썼고요. 그래서 이게 최근에 글을 제가 써서 넘겨준 지는 한 한 달쯤 됐는데, 최근에 이렇게 발표가 됐고, 제가 이제 이 글의 시작을 사이버스페이스와 메타버스, 사실 이 내용은 제가 다른 데서 이제 써서 먼저 한번 공개한 적도 있는데, 저는 사실 그런 고민을 좀 했거든요. 메타버스가 요즘 되게 얘기가 많이 되고 있는 개념인데, 메타버스가 완전히 새로운 개념인가라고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아닌 것 같은 거예요. 메타버스하고 사이버스페이스라고 우리가 옛날에는 사이버스페이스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사이버스페이스는 뭐가 다른 거야 도대체? 예. 갑자기 그런 의문이 좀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메타버스가 새로운 거고 앞으로 미래의 메타버스 세상이 올 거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그동안 우리가 얘기해왔던 사이버스페이스하고 메타버스는 달라야 된다는 게 제 생각이었고, 그러면 사이버스페이스라는 게 무엇이고 메타버스는 과연 사이버스페이스에서는 없었던 그 사이버스페이스하고는 어떤 점에서 다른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사이버스페이스가 아니라 메타버스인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정리를 전 하고 넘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좀 많이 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자료도 좀 찾아보고 제가 고민도 하고 해본 저의 이제 생각에는, 사이버스페이스라고 하면 사실 실제하는 그런 어떤 공간은 아니죠. 이제 컴퓨터라고 하는 기계가 만들어지면서 컴퓨터에 의해서 뭔가 저희가 이제 여기 보면 제가 유튜브하고 페이스북 예를 들었는데, 저희가 인터넷에 들어가서 유튜브도 이용하고 페이스북도 이용하잖아요. 그러면 유튜브하고 페이스북이라고 하는 일종의 어떤 유튜브로 보면 이제 유튜브는 극장 같은 데고 페이스북은 뭐 일종의 전자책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그러니까 뭐 글하고 사진하고 영상, 요즘 영상도 있으니까 이런 게 올라와 있어요. 그걸 우리가 이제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생각은 안 하지만 사실은 컴퓨터가 어떤 특정한 공간을 만들어서 거기에 영상도 띄워주고 글도 띄워주고 하는 거죠. 우리는 그래서 컴퓨터 모니터로 그 사이버 스페이스에 존재하는 유튜브라는 세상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사이버 스페이스에 존재하는 페이스북이라는 그런 세상을 경험하는 거죠. 컴퓨터 모니터를 통해서, 그리고 뭐 스마트폰 모니터를 통해서 그거를 경험합니다. 근데 그러면 그 유튜브라든지 페이스북이라는 그런 서비스가 존재하는 공간이라는 게 실제 하는가 라고 하면 실제 하지 않아. 그런 공간은 우리 머릿속에서만 우리가 있다고 그렇게 인지하는 거죠. 그럼 유튜브하고 페이스북은 어디 있나? 유튜브하고 페이스북은 우리가 어딘지 정확히 위치는 모르지만 어떤 서버에 010101에서 데이터로 저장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프로그래밍 되어 있는 그런 일종의 어플리케이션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걸로 인해서 우리가 컴퓨터 모니터나 스마트폰으로 그거를 영상을 보고 글을 읽고 할 수 있게끔 보여주는 거죠. 그거를 컴퓨터가 우리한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런 가상의 공간을 만들어서 우리가 영화도 보고 글도 읽고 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리고 서로 대화도 할 수 있는 거죠. 그 사람이 컴퓨터 안에 있는 게 아니고 그 사람도 컴퓨터, 그러니까 스마트폰 밖에 떨어져 있지만 거기서 글을 입력하고 영상을 입력하고 하면 특정 어느 사이버 공간, 사이버 스페이스에 그 데이터들이 있으면서 그거를 우리가 마치 어떤 특정한 공간에서 그런 데이터들이 있어서 우리가 그걸 보고 서로 다른 사람하고 공유, 그것도 이제 바로바로 올리면 바로 볼 수 있게 하는 실시간적인 공유도 가능하게끔 해주고 있는 거죠. 사이버 스페이스가. 그러면 메타버스는 뭐가 다른 거야? 3D로 하면 다 메타버스인가? 저는 그러면 3D로 뭐 글자가 3D로 보이고 뭐 이런다고 해서 다 메타버스라고 할 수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럼 다른 게 하나도 그냥 3D로 만든 사이버 스페이스가 메타버스인가? 라고 이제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판단할 때 메타버스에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아바타라는 거죠. 아바타는 뭐냐면 그동안은 사이버 스페이스는 우리 인간이 그 사이버 스페이스는 공간 안에 들어갈 수가 없고 우리가 입력한 데이터만이 그 안에서 존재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그 데이터가 존재하는 거를 모니터 밖에서 그 모니터 안에 세상에 들어가지 않고 모니터 밖에서 경험하는 거였던 거죠. 그런데 메타버스는 어떤 거냐? 내가 나의 분신인 아바타를 그 모니터 안의 세상으로 집어넣는 거죠. 그 아바타가 그런 면에서 메타버스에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고, 사이버 스페이스하고 메타버스를 딱 구별짓는 아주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아바타라는 거다. 나의 분신이, 그러니까 내가 그 사이버 스페이스에서는 안에, 그 사이버 스페이스라는 거 안에 인간이 들어갈 수 없었는데 아바타라는 존재를 대신 그 안에 집어넣어서 내가 사이버 스페이스 안에, 그러니까 가상세계, 그게 메타, 그러니까 내가 들어갈 수 있는 사이버 스페이스인 거죠. 메타버스는. 거기에는 내가 그 가상 공간, 가상 세계에 내가 들어갈 수, 그러니까 물론 내가 직접 들어가진 못하니까 나의 가상 분신이 들어가게끔 하는, 아바타가 들어가게끔 하는 세상이 메타버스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뭐 그런 얘기들을 좀 뭐 이렇게 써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버 스페이스가 메타버스하고는 어떤 개념이고, 그 다음에 아바타라는 게 어떻게 얼마나 중요한 개념이고, 그 다음에 그 아바타라는 게 그 가상 세계 안에 들어가서 그 가상 공간이고 가상 세계니까 내 분신은 그 안에 들어가서는 지금 내가 현실 세계에서 가지고 있는 제약이나 이런 걸 다 벗어나서 뭔가 내가 현실 세계에서 누릴 수 없는 자유를 가상 세계에서 누릴 수 있게 되는 세상이 메타버스라는 거예요. 내가 직접 안 들어가면 사실은 그거는 나하고 별개의 세상으로 존재하는 거잖아요. 사이버 스페이스라는 게. 근데 내가 아바타라는 나의 분신으로 그 세상 안에 들어가서 그 세상에서는 나의 분신은 내가 현실에서 가졌던 제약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그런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세상이 아바타, 메타버스라는 거죠. 그러니까 메타버스라고 하는 거는 그래서 게임 그동안에 보여준, 전 메타버스가 게임에서 파생된 거라고 생각하지만 게임하고 좀 다른 건 아바타가 게임 제작자가 만들어 놓은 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대로, 그러니까 내가 뭐 꼭 누구 그 게임에 나타오는 어떤 적을 파괴하고 죽이고 그래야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뭐 어떤 행동이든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세상, 그러니까 아바타가 자유롭게 자기가 하고자 하는 거를, 내 분신이 내가 가상세계에서 하고자 하는 거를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내는 그런 세상이 메타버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요 아바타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 거고요. 이 아바타라는 개념하고 저는 버추얼 휴먼이라고 요즘 얘기하는 그 다음에 이 버추얼 휴먼에 대한 얘기를 이제 하기 연관이 좀 돼 있다고 보는 거고, 버추얼 휴먼에 대한 얘기를 하기 위해서는 사이버 가수 아담이라고 혹시 아실지 잘 모르겠어요. 이제 저희 나이 또래는 아마 기억을 하실 건데, 사이버 가수 아담이라고 하는 것부터 얘기를 하게 된다라고 해서 사이버 가수 아담에 대한 얘기를 이 글에서 하게 됩니다. 그 얘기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